빈집 및 소규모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시행령은 빈집의 효율적인 관리와 활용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대통령령입니다. 이 시행령은 빈집의 정의, 실태조사, 정비계획 수립, 빈집의 매입 및 활용, 그리고 관련 절차 등을 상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빈집의 정의 및 실태조사. 빈집은 거주 또는 사용 여부를 확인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 아무도 거주하거나 사용하지 않은 주택을 의미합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은 해당 지역의 빈집에 대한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합니다. 실태조사 시 빈집의 물리적 상태, 소유자 의견 등을 조사하여 등급을 산정하며 이는 빈집의 관리 및 활용 방안 수립에 활용됩니다. 빈집의 매입 및 활용. 시장군수 등은 빈집 정비 계획에 따라 빈집을 매입하여 정비 기반 시설, 공동이용시설 또는 임대주택 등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빈집 밀집구역에 있는 빈집을 우선하여 매입할 수 있습니다. 빈집 소유자는 시도지사나 시장군수 등에게 빈집의 매수를 요청할 수 있으며 요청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빈집 매입 여부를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 빈집의 매입 가격은 감정평가사와 감정평가법인 이 인 이상이 평가한 금액의 산술평균치로 합니다. 빈집 밀집구역의 지정. 시장군수 등은 빈집이 밀집한 지역을 관리하기 위하여 다음 항목을 모두 충족하는 지역을 빈집 밀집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빈집이 증가하고 있거나 빈집 비율이 높은 지역, 노후 불량 건축물이 증가하고 있거나 정비 기반 시설이 부족하여 주거 환경이 열악한 지역, 다른 법령에 따른 정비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 아니한 지역. 빈집 밀집구역 지정의 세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구역의 면적이 일만 이 미만으로서 다음 중 어느 하나에 위치하지 않을 것. 농어촌 또는 준농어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정비기반시설 및 공동이용시설을 새로 설치하거나 확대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보전 정비하거나 개량하는 방법이 시행되는 정비구역은 제외. 재정비 촉진지구, 빈집의 수가 십 호 이상이거나 빈집의 면적이 해당 구역 전체 토지 면적의 이십 퍼센트 이상일 것. 노후 불량 건축물의 수가 해당 구역 내 전체 건축물 수의 삼분의 이 이상이거나 정비 기반 시설이 현저히 부족하여 재해 발생 시 피난 및 구조 활동이 곤란한 지역일 것. 이러한 규정들은 빈집의 체계적인 관리와 지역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 시행령의 상세한 내용과 최신 개정 사항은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나 관련 정부 부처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